제가 영상 찍을 때 가장 불안한 부분이 손님이 붙으려는 차를 이제 찍는 거.
<laughs>
아, 이거 누가 보신다고 하시는데 이거 또 팔릴까봐 <laughs> 좀 불안합니다.
아, 그치.
네.
그 영상 촬영을 하고 편집하고 평균 이제 오늘 찍으면 내일 올라가고, 혹은 이제 또 제가 또 몰아서 찍게 되면은 뭐 이틀 3일 뒤에 올라가는 것도 있는데, 중고차가 생각보다 이게 입출고가 많잖아요. 그래서 중간에 팔려버리면 네, 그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되게 신기해, 그치? 잘 팔려.
네. 어떤 날은 올리고 10분 만에 팔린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치.
네.
저희도 이제 계속 계속 반응을 보는데 중고차이기 때문에 그거는 또 가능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딱 한 대밖에 없잖아, 그치? 그래서 오늘은 back body에다가 G80 차량으로 준비했거든. 호불호는 좀 있겠지만 4륜에 파썬까지 돌린 오늘 1000만 원대 G80으로 준비했습니다. 계시죠? 자, 오늘은 제너시스 브랜드의 G80 버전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제너시스 DH 후기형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back body입니다. 그래서 제너시스 대부분 선택할 때 블랙 색상 많이 선택을 하시는데 흰색이 어때서 뭐 젊잖아, 그지?
그죠? 젊은 분들은 흰색이 좋아하시죠.
확실히 중고차로 G80 혹은 제너시스 보시는데 1000만 원대 오늘 G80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2016년 7월 등록 17년식 버전이고요. 현 주행거리는 15만 8천 킬로. 자, 누유 없고 사고 이력 또한 완전 무사고네요. 차량은 G80 3.3에 4륜구동 럭셔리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가 옵션 파선 올려놨고요. 준비한 금액이 1720. 와, 1700이면 IG 살 수 있는 가격이고, 나는 승차감을 좀 가져가겠다 이러신 분들은 제너시스 추천드려보겠습니다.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나도 한 5년 뒤나 10년 뒤부터는 차를 보는 선택하는 기준이 엄청 까다로워질 것 같아.
네.
그게 어떤 의미냐면 많은 차종들을 다 타보잖아.
네.
결국에는 이렇게 편안한 차로 가게 돼 있거든. 그러니까 눈높이가 계속 높아지지 낮아지는 않는단 말이야.
인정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G80이나 제너시스가 이 1000만 원대 가져가면서 그래, 아유 뭐 기름 얼마나 먹겠어 해서 그냥 좀 싸게 얘는 감가가 좋잖아. 갖고 와서 좀 이제 주행거리 많이 하다 보면은 이제 잘못 갖고 왔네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근데 이제 요거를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게 3.3이면은 기름은 좀 먹어요. 기름 좀 먹지만 내가 봤을 땐 주행거리가 그렇게 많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IG 2.4를 탈래? 혹은 이렇게 G80 고급차를 탈래? 물어본다라고 하면 나는 G80. 반대로 내가 좀 더 나이가 젊고 난 좀 주행 많이 해야 돼 이러시는 분들 그랜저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측면으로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뭐 1000만 원대 G80이네. 왜 대부분 DH거든. 1000만 원대는 G80의 화이트 색상입니다.
그죠?
그래서 준비했어요. 그러니까 블랙 색상이었다라고 하면 매물이 많잖아. 별 메리트가 없거든. 근데 오늘 back body입니다.
자, 어우, 앞쪽 타이어 좋다. 잔유량 50% 이상. 휠도 깔끔하고. G80으로 넘어오면서 많이 달라진 건 없고요. 이제 기어 노브가 이렇게 디자인이 완전 좀 이렇게 좀 멋있어졌죠. 뭐 기본 옵션 트림 자체가 워낙 좋고, 이렇게 뭐 메모리 기능서부터 웬만한 옵션 다 들어갔는데 또 AWD 4륜까지 넣어줘가지고 그 부분 또 마음에 들고, armrest 쪽에 여기 버튼 walk-in까지도 이런 거 좀 들어가 줘야지, 그지? 열선 시트 있고, 파선. 오, 되게 깔끔하다 실내. 오, 뒤에도 좋은데? 18인치에 예. 뒤쪽도 잔유량 되게 좋습니다. 80 3.3의 H트랙 버전의 차량이고요. 아이고, 전동이 아니네요. <laughs> 자, 트렁크는 보시면은 코일 매트 한 채 하나 올려놨고, 아래쪽에 공구함 올려놨고. 그래서 아무튼 이제 뭐 제너시스의 G80 차량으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4륜에 파선 올려놓고 back body. 자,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 들어왔고요. 이제 all auto window입니다. 접이 부분, 메모리 기능 1, 2단, 전동 시트. 자, 주유구와 트렁크 버튼 있고요. 전자 파킹. 자, 핸들은 전동식으로 컨트롤 하시면 되고, 볼륨 블루투스 기능, 크루즈 기능이 있습니다. 앞쪽에는 싸제로 이렇게 간단한 HUD까지도 작업해 놓고 15만 8천 킬로 현재 유지 중에 있습니다. 여기는 파선 올려놨다라고 설명드렸고, 블랙박스 기능, 하이패스 기능 ECM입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올려놨고요. 기본 후방 카메라. 자, 이렇게 아날로그 시계부터 CD 플레이어까지 있고, 버튼 시동 올라가져 있고, 양통풍의 전방 센서, 열선 핸들 기능까지도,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 기능까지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포츠로 가볍게 한번. 아, 근데 딱 시작부터 다르긴 하네. 그랜저랑 다르다.
치고 가는 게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확실히 후륜구동 베이스가 좀 묵직하면서 승차감은 진짜 좀 잘 나와주는 것 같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이제 제너시스가 주행거리가 뭐 15만이 됐다라고 해서 내가 봤을 때 이제 시작일 것 같아.
네. 아,
20만, 30만짜리도 많거든.
그건
최근에 나 저기 친한 형님 택시 하시거든.
네.
키로수 인증해줬어. 49만 얼마. <laughs> 그래서 이제 마지막 공업사 들어갔는데 수리비가 또 100 얼마 들어갔나 봐.
네.
그래서 고칠까 아니면 이제 차를 바꿀까 고민하고 있더라고.
근데 그 정도면은 그렇게 많이 안 타시신 거 아니에요? 49만이면?
그렇지. 택시 치고 많이 탄 건 아닌데 소나타거든. 그래서 이제 전기차로 가야 되나 택시 하시는 분들도 고민인 것 같아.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냥 뭐 적당한 키로수고, 예, 뭐 차 되게 좋은데? 승차감이? 와, 역시.
기름은 좀 먹긴 하지만, 예, 여러분들 좀 고급차 타시는 분들은 이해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 승차감이 나와주니까 또 기름값 쓰는 거지. 예.
<laughs> 그건 맞죠.
그치?
승차감도 안 좋은데 기름 많이 먹으면 안 타죠.
그럼. 자, G80 차량 이렇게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G80 1720만원입니다. 전액 할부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저희는 수원의 도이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매물 홈페이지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